안녕하세요. 동글이골프TV의 이동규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린에 바로 안착을 시킬 수 있는 탄도 높은 아이언샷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아이언의 탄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평소에 나의 아이언샷이 탄도가 나지 않아서 공에 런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 그린 공략에 애를 먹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아이언의 탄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 핀 하이를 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요, 셋업을 딱 하시고 난 다음에 우측 발을 타겟 반대 방향으로 우측 발을 열어주는 겁니다. 약간 니은자 비슷하게, 니은자, 완전 니은자는 아니고요. 니은자는 아니고 니은자 비슷하게 오른발을 열어놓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셋업에서 우측발을 열어놓는 이유는 내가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으로 나가는 과정에서 체중을 조금 더 우측에다가 약간은 남겨놓고 팔로우 스루를 좀 더 높게 가져가기 위해서 우측발을 좀 열어놓는데요. 내가 낮은 탄도의 좀 낙다운 샷이라든지 밑으로 펀치샷의 형태를 좀 날릴 때는 팔로우 스루가 굉장히 낮아지고 깊게 깊게 체중 이동이 들어가는 식의 낮은 팔로우 스루를 맞는 반면에 이제 핀 하이를 치는 하이 샷을 칠 때는 우측 발이 약간은 열려 있어서 내가 공을 타격하는 그 순간에 약간 뒤를 치고 치고 나오면서 팔로우 스루 구간이 높아지게 만드는데 가장 큰 포커스가 맞춰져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팔로우 스루인데요. 자, 측면에서 보시죠. 셋업을 하고 우측 발을 살짝 열어놓은 상태에서 자, 정상적인 백스윙을 합니다. 그 다음 다운스윙으로 치고 난 후에 체중을 왼쪽으로 다 보내는 게 아니라 약간은 우측에 있는 상태에서 팔로우 스루를 아주 높게 가져가는데요. 이때 그 팔의 위치, 양손의 위치, 샤프트의 위치가 나의 얼굴 앞쪽에서 뭔가 팔로우 스루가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높은 형태의 탄도를 만들기가 쉬우실 거예요. 팔로우 스루를 내 얼굴 쪽으로 높여주는, 뭔가 내 어깨 뒤라든지 등 뒤쪽으로 팔로우 스루를 낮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높게 높게 올려쳐주면서 높은 탄도의 샷을 구사하는 거죠. 피니쉬까지 넘어가면서 회전을 하게 되면 뭔가 횡으로 하는 이미지가 강해지니까 몸통에 회전을 많이 쓰게 되니까 뭔가 회전을 주는 피니쉬의 형태보다는 팔로우 스루까지 계속 잡아놓으면서 뭔가 높게 쳐올리는 듯한 느낌의 샷 메이킹을 구사하시면 탄도 높은 샷을 좀 구사하기가 편하실 거거든요. 실전에서도 실제로 이렇게 공략을 하셔도 가능합니다. 제가 일단 한번 쳐볼게요. 8번 아이언이니까 보통 8번 아이언의 발사각 뭐 21도, 뭐 22도, 많게는 23도 정도일 텐데 제가 그거보다 조금 더 높아지는 탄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측발을 열어놓고 셋업, 팔로우 스루는 높게 가져가면서요. 자, 스윙, 백스윙 top. 굉장히 높은 하이 샷이 나왔는데요. 거리는 확실히 좀 덜 나가네요. 28.8도. 둘. 자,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자, 하나, 둘. 거의 약간 뒤에 남아있는 식의 스윙이었죠? 자, 한번 봅시다. 둘. 뒤에서 치고 바로 올라가주는. 자, 오른발은 약간 열려있죠. 자, 백스윙 top, 다운스윙 들어가면서 뒤에서 쳐주고 약간 올라가는. 살짝은 일찍 풀리는 듯한, 흔히 플립이 된다고 하는데 일부러 약간 일찍 풀어주면서 뒤쪽에서 뭔가 타격을 치고 바로 올라가지는 식의 탄도를 가지고 한 29도 가까이 되는 굉장히 높은 핀 하이를 만들었습니다. 뭔가 눌러 들어가는 형태의 다운스윙들, 팔로우 스루가 너무 깊게 깊게 만들어지는 형태로만 너무 접근을 하시면 납작하게 너무 깔려 들어가는, 혹은 훅볼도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백스핀 양에 대해서 조금은 신경을 써줄 수도 있어야 하니까 뭔가 이런 식의 접근들을 통해서 내가 핀 하이를 치고 뭔가 높게 높게 띄워지는 식의 탄도 높은 샷을 구사하는 방법들도 익혀보시면 굉장히 공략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우측발을 열어놓고서, 자, 우측발을 열어놓고 팔로우 스루 구간에서 쫙쫙 올라가게끔. 자, 준비.
오케이. 지금도 굉장히 높은 탄도의 샷이 구사가 되었습니다. 거리는 130 정도, 발사각 29도, 1도가 더 올랐네요. 굉장히 높은 샷의 샷 메이킹이었습니다. 평상시에 내가 너무 눌러 들어가서 너무 가지고 가서 공에 훅스핀이 많이 걸리고 탄도가 너무 낮은 샷들을 많이 구사하신다면 이렇게 좀 반대적으로 좀 높은 탄도의 샷을 구사하는 식의 이미지들을 가지고 계시면 내가 뭔가 그린을 공략할 때 계속 어깨가 들어가고 덮여지는 형태로 낮은 샷을 구사하기보다도 뭔가 샷을 올려치면서 핀을 바로 공략할 수 있는 이런 샷들을 훈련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좀 반대적인 이미지로 낮은 탄도로 한번 구사를 해볼게요. 자, 과연 발사각이 몇 도까지 낮아질 수 있는지 좀 낮은 샷의 모습입니다. One. 확실히 좀 납작한 형태의 샷이라서 거리 부분에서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었죠. 16도까지 낮아졌네요. 둘, 팍. 이렇게 좀 가지고 가는 식의 형태로 다운 블로우성의 둘, 네, 확실히 넘어가는 양이라든지 타격에 대한 라인이 왼쪽으로 뭔가 이동이 되면서 아까 전에 쳤던 이런 뒤에 남는 듯한 식의 이런 형태들보다는 확실히 왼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형태들이 낮은 팔로우를 구사하고 낮은 탄도를 만들기 때문에 거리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히 이득이 있을 수 있지만 발사각에서 공을 세우는 개념에서는 좀 더 어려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뒤쪽에서 타격을 만들고 높은 팔로우를 만들면서 내가 좀 취약한 부분들을 좀 더 채워 넣을 수 있다면 그린 공략을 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훈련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셋업 포지션의 스탠스의 변화와 팔로우 스루 시의 이 모양의 변화로 공을 띄워서 치는 핀 하이로 치는 아이언샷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이것 외에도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화면 하단에 보이시는 제 인스타그램 계정이나 카카오 아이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동글이 골프 모임 밴드로 오시면 저하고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공간이니까요. 언제든지 놀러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동글이골프TV 채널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화면 하단에 좋아요 다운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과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습 좀 하시고 다음에 연습은 어떠세요?